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모두 청약이 가능한 그런 분양 물량이고, 합리적인 분양 가격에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흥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TV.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e편한세상 시흥 장현 더 퍼스트 베뉴라고 하는 분양 물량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민간 참여 공공 분양이기 때문에 특별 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청약통장의 납입 금액이 많으신 분들이 당첨 확률이 높겠습니다. 또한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거주자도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도권 거주자라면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은 경기도 시흥 장현지구의 공공주택지구의 B10블럭에 위치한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요. 총 431세대, 세대가 조금 작습니다. 그리고 지하 2층부터 25층 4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이제 구성이 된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저축 총액이 많은 분이 당첨 확률이 높은 분양 물량이고, 입주 시기는 2024년 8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입지 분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흥 장현지구, 이 시흥 같은 경우에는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월곶 판교선, 그래서 판교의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신안산선, 여의도까지 광명을 지나서 서울로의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 두 개의 노선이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노선들이 이제 완공이 되게 된다면 이 시흥 장현지구의 평가를 더욱더 높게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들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데, 그러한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핵심적인 노선들이 개발 중에 있거나 계획 중에 있는 곳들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곳 같은 경우에는 개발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향후에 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런 지역들을 잘 여러분들께서 선별하셔가지고 내집 마련 전략을 짜신다면은 나의 자산 가치를 크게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입지를 보면은 시흥 능곡역 인근에 있습니다. 시흥 시청역이 이제 핵심역이라고 본다면 한정거장 뭐 가게 된다면 시흥 능곡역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시흥 능곡역의 현장을 다녀온 영상이 있죠. 이런 지역들을 좀 눈여겨봐야 된다. 핵심적인 지역들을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 시흥 능곡역 인근에 이제 도보로 한 10분 거리 조금 넘는 거리이긴 하지만은 e편한세상 시흥 장현 퍼스트 베뉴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면은 동원 로얄듀크 2차가 있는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미계약 물량들이 있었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큰 호응을 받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지금 현재는 가치 상승이 많이 이루어졌죠.
지금 미리 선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지고, 이 시흥 능곡역 일대도 눈여겨보실 필요성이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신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비과세의 구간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 현실적인 가격을 이제 평가하기는 쉽진 않지만, 이 시흥 시청역과 시흥 능곡역의 일부 지역들도 굉장히 큰 폭으로 가격이 상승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추후에 이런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한 번 더 가격 상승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져요. 이 장곡역 예정지 같은 경우에도 제 유튜브 초창기 때 분양 물량들을 제가 다루었었는데, 그때 이제 관심을 많이 갖지 않는 분들이 많았죠. 하지만은 지금 현재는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이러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초지역이 보이지만은 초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펜타 역세권이 될 여러 개의 역사가 생기게 될 핵심적인 지역이라고 보이고, 이 서해선을 통해 가지고 시흥 능곡역과 시흥 시청역을 지나 가지고 이제 소사역을 지나서 일산까지 이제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시흥 시청역을 지나는 서해선이 지금 현재 다니고 있고, 추후에 추가적인 노선들이 확충될 수 있는 곳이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제 월곶 판교선이라든가 신안산선이 추후에 이제 완공이 될 그런 예정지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은 그러한 지역들 중에 아직도 저평가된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런 지역들을 미리 선점하시게 된다면, 그리고 그런 지역들의 내 집 마련을 하게 된다면 추후에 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세를 한번 살펴보면은 시흥 능곡역 일대의 아파트들이 있는데 이제 구축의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또 임대 아파트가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시흥 능곡역 바로 인근에 보면은 능곡 자연엔이라고 해가지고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4년 차가 된 아파트, 그리고 34평형의 실거래가가 이제 7억 800만 원 정도가 현재 실거래가로 찍혔습니다. e편한세상 시흥 장현 퍼스트 베뉴 같은 경우에는 입주 예정이 2024년 8월인데 분양가격은 84A 분양가가 4억 7,495만원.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4억 후반대의 가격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축의 아파트와 비교를 해본다고 해도 어느 정도의 안전적인 마진이 있는 그런 아파트이고, 또 e편한 세상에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1군 건설사의 아파트로서 위험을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능곡 힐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14년 차가 된 아파트 6억 5천만 원에 이제 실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10년이 넘은 아파트들도 6억이 훌쩍 넘는 실거래가가 형성이 된 만큼 e편한 세상 시흥 장현 퍼스트 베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이 된 것 같아요. 이 동안 로얄 드크 2차 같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한 가격, 뭐 그렇게 분양이 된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제일풍경채 센텀이라든가 이 로얄 드크 2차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래가가 그렇게 큰 신빙성은 있진 않은데, 지금 현재 호가 같은 경우에는 9억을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9억에서 10억, 11억까지도 이 호가가 있는데 좀 다소 높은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하지만은 이 구축의 아파트가 7억대에 거래가 된 것을 봤을 때는 이 신축의 아파트는 뭐 7억 이상은 충분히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특별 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구독자분들이 있다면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관심을 좀 갖고 청약 신청을 하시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은 이제 직사각형의 배치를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잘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동간거리도 그렇게 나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 중앙 같은 경우에 잔디광장이 있는데 e편한 세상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e편한 세상에서 살아보고 했는데 굉장히 조경을 잘합니다. 그래서 이 석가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파트를 배치를 하고 가운데 잔디광장을 굉장히 멋스럽게 하거든요. 이 시흥에서 분양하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퍼스트 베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조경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공공분양이긴 하지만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 광교라든가 다산신도시 이런 곳에 굉장히 잘 조경을 하고 가격이 상승한 그런 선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시흥 장현의 민간 참여 공공분양인 이 퍼스트 베뉴도 앞으로 높은 시세 가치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평면도를 한번 살펴보면은 84A타입 같은 경우에 238세대이고요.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1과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일단 현관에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가 상당히 큽니다. 이런 팬트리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러한 공간이 있다는 것은 공간 활용을 하기가 굉장히 우수하겠죠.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성으로 보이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보조로 손을 씻을 수 있는 주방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창문이 나 있고요. 침실 옆에도 별도의 이런 붙박이장 설치가 가능한 것으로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침실 방이 3개라는 부분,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현관 팬트리를 크게 넣은 만큼 알파룸의 구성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평면 구성은 상당히 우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84B타입 같은 경우에는 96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침실 1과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제 현관 팬트리가 굉장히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같은 것들도 추가적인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창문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주방 같은 경우에도 창문이 잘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과 실외기실이 이 위쪽으로 있는 부분이 A타입하고 조금 틀린 부분이고, 전체적인 평면 구성은 비슷한 걸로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이 평면 구성도 이제 방이 3개라는 것이 조금 아쉽네요. 84C타입 같은 경우에는 97세대이고요. 이 평면 같은 경우가 좀 경쟁률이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평면 구성이 그렇게 우수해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침실 1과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침실 3에 드레스룸이 있고 드레스룸에 창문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측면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거실하고 안 되기 때문에 환기성이 조금 취약할 것으로 보이고요. 침실 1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추가적인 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확보가 된 것 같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가 A타입과 B타입과 비교를 해본다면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은 현관 팬트리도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제가 봤을 때 평면 구성은 모두 다 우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 84C타입의 평면이 제일 안 좋은 것으로 보여지네요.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 자격 요건을 갖추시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흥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 30%, 그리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 20%, 수도권의 50%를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에 꼭 살고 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수도권에만 거주를 했다면 청약 1순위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선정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3년 이상의 기간 무주택 세대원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이 많은 분 최대 매월 10만원까지 인정을 해서 납입 인정 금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그래서 내 청약 통장에 납입된 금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고, 특별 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사항을 간단히 보시면 이제 중도금 대출이 이제 불투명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명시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예전에도 이렇게 의무적으로 명시를 했어요. 그래서 중도금 대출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뭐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대다수의 그런 중도금 대출이라든가 대출에 대한 부분이 그래도 수월하게 잘 진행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간 추천, 다자녀, 노부모, 생애 최초, 신혼부부 해가지고 이러한 조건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산이라든가 소득이라든가 세대주 요건들이 어디에 적용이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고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특별공급의 조건들을 꼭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게 된다면 특별공급은 5월 2일에 특별공급 신청이 있고요. 5월 3일에 1순위 청약이 있습니다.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 그리고 5월 4일에 2순위 청약, 그리고 5월 12일에 당첨자 발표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형 같은 경우에 84A 타입이 238세대 4억 8,400만 원이고요. 84B 타입 96세대 4억 7,800만 원, 84C타입 97세대 4억 6,100만 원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84C타입의 경쟁률이 가장 낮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 이유는 그 평면의 구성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84C타입의 경쟁률이 가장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84A타입이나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평면 구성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납입금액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 이제 A타입을 좀 피해가지고 청약 신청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분양 가격 자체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1군 건설사의 그래도 핵심적인 지역에 미래가치가 있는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만한 그런 분양 물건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청약 전략들 잘 짜셔가지고 경쟁이 이제 치열할 것 같은 것들은 좀 배제하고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입지가 그래도 추후에 지금 현재는 교통의 불편성이 있지만 향후에는 이런 것들이 개선되면서 자산의 가치가 크게 오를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아파트 분양 물량이기 때문에 당첨되는데 주안점을 두고 청약 신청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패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시흥 장현지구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처음이신데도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입지가 좋고 저렴한 물량들 계속 지속해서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 그리고 부동산을 통해서 올바른 재테크를 할 수 있도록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